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AI가 유행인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ChatGPT에 성경 읽기 방법을 소개해줘 라고 질문을 했더니 아래와 같은 대답이 나왔습니다. 천천히 읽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라고 ChatGPT가 대답을 했는데요. 첫 번째, 모듈 독서법. 모듬 독서법은 하루에 성경의 여러 권의 장을 읽는 방법입니다. 일주일에 성경의 여러 부분을 다루어 보다 폭넓은 시각으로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무슨 말입니까? 권별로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여러 권의 성경을 조금씩 읽는 방법을 가르쳐서 모듈 독서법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진행형 독서법. 하루에 하나씩 성경의 특정 부분을 읽고 그 내용을 깊이 있게 고찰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하나의 장소나 책을 목표로 하여 그 내용을 심층적으로 이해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자세히 생각해 보았더니요, 연대기 순으로 성경을 읽는 것을 말하는 것 같았어요. 이해가 되시죠? 자, 세 번째로는 뭐라고 말하느냐, 주제 중심 독서법이라고 했어요. 특정 주제에 초점을 맞추고 그와 연관된 성경 구절들을 찾아 읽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사랑, 용서, 섬김 등과 같은 주제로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읽는 분들은 드물겠지요. 목회자들이 주로 주제 중심 설교를 할 때는 이렇게 성경을 읽고 설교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질문 기반 독서법. 성경 텍스트에 대한 깊은 이해를 위해 질문을 제시하고 그에 대한 답을 성경 안에서 찾아보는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성경 텍스트의 의미와 적용 가능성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성경을 읽는 성도도 별로 없을 것입니다. 특별한 경우에 어떤 자신의 문제에 대한 성경 구절을 찾아보는 경우는 있겠죠. 마지막 다섯 번째로 그룹 스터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성경을 읽고 토론하는 것은 성경 이해를 깊이 있게 하고 다양한 관점을 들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언택트 교회가 이런 방법으로 성경을 읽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ChatGPT가 결론을 이렇게 내리더라고요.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 성경을 읽을 때는 열려있는 마음과, 중요하죠? 열려있는 마음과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하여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주 인본주의적인 결론을 내렸어요. 사실요, 어, 성경을 읽을 때에는 어, 믿음으로, 그죠? 그렇게 성경을 읽어야 되고 그 말씀을 온전히 받겠다는 그런 자세와 순종하겠다는 자세로 성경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고가 되었나요? 저는 재미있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단어나 문장의 흐름이 조금 어색했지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는 이해할 수 있겠더라고요. 끝으로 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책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줍니다. 그래서 좋은 책을 읽어야 합니다. 나쁜 책을 읽으면 나쁜 영향을 받겠죠. 좋은 책을 읽으면 좋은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가장 좋은 책이 성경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생각을 넓혀주는 독서법이라는 책의 서문을 읽었는데요. 그곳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가장 좋은 책이 가장 좋은 것을 줄 것이다. 맞는 말이에요. 인간에게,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책은 성경입니다. 고로 성경을 읽고 배우면 가장 좋은 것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배움으로 가장 좋은 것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ChatGPT가 주는 성경 읽는 방법에 대한 것을 함께 고찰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